오늘 말씀의 주제는 좀 미친, 사기, 진짜 셋 중에 하나인 거죠. 네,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인데요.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네. 어, 음, 이 미친, 사기, 진짜, 이 이제 lunatic, liar, or the Lord, 이것은 이제 일종의 약간 라임이죠. L로 시작되는 라임인데, 그래서 이제 기독교 변증에서 유명한 어, 주제예요. 어, 바로 이제 씨에스 루이스의 그 순전한 기독교에 과연 예수는 누군가, 어, 역사적인 예수가 존재했다는 사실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데, 역사적인 문서나 사건이나 그런 것들은 이제 어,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이죠. 그러면 이제 그 예수란 분이 누구인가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과 삶이 어, 결정되고 또 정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 셋 중에 하나죠. 예수님이 누구냐면 어, 미친 사람이거나 사기꾼이거나 진짜이다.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자신에 대해서 주장하신 그 주장이 다른 모든 종교하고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자기 자신에서 말한 모든 주장이 어, 이 땅에 존재한, 그리고 앞으로도 존재할 모든 그 스승의 가르침하고 완전히 차원이 다른 주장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주장에 대한 반응은 어, 저 사람이, 예수라는 사람이 자기가 실제 그 주장대로인 존재가 아닌데 자기가 완전히 어, 미쳐가지고 자기를 그렇게 여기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을 가능성이 한 가지 있고, 또 하나는 자신이 자기가 말한 주장대로의 그 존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목적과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람들을 속였거나 또는 다른 사람의 사주를 받고 다른 사람을 속였거나 하는 사기꾼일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아니라면 마지막 세 번째 제삼의 가능성은 그 예수가 말한 그 주장대로 그가 정말 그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유명한 어, lunatic, liar, or the Lord 논증이에요. 이것은 굉장히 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아, 그렇지, 예수가 자신을 어, 어떻게 주장했는지를 보고 그것에 대해서 반응이 필요한 것이죠. 예수님이 이런 주장을 하셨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예. 예수님이 사람이시면서 나와 아버지, 여기서 아버지는 바로 하나님을 말하죠. 구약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죠. 유일하신 신인 여호와 하나님과 나와 같은 존재다, 이런 주장을 했어요. 이 주장을 봤을 때 저와 여러분이 이제 믿는 자로 여기에 있으시지만 내가 예수를 모르고 믿지도 않는데 예수라는 사람이 나는 신과 같은 존재야, 신인 하나님과 나는 하나야 라고 말했을 때 이 세 가지 주장이 되는 거예요. 하나는 미쳤구나 라고 말하는 거죠. 나하고 똑같이 눈, 코, 입이 있는 존재인데, 나랑 똑같이 말을 하는 존재인데, 예수님도 배고프면 먹으셨어요. 피곤하면 잠을 자야 됐고, 우리랑 똑같은 존재인데 자신이 하나님이고 하나님과 같은 존재라고 그러면 셋 중에 하나인 거예요. 완전히 스스로가 착각돼 있는 것이죠. 스스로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완전히 스스로가 자기가 그렇게 여겨지게 된 상태. 이걸 미쳤다고 말을 하는 거잖아요. 어, 제가 요즘 이제 재밌게 읽는 어, 책 중에 그, 어, 어, 존 스토트 목사님의 기독교의 기본 진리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어느 날 평소에 잘 알, 평소에 몇 번 만났던 한 젊은이로부터 편지가 왔대요. 실제로 편지가 왔는데 이렇게 왔다 그랬대요. 목사님, 제가 오늘 위대한 발견을 했습니다. 그 위대한 발견은 무엇이냐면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두 명의 아들이 있는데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고 그 하나는 바로 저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편지를 보냈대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그 편지에 주소를 봤더니 정신병원으로 돼 있었대요. 그런 사람을 보고 뭐라고 말해요? 미쳤다고 말하는 겁니다. 자기가 진짜로 그런 존재라고 완전히 스스로에게 속아버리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 말씀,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 말이 정말 어떻게 보면 미친 사람의 말이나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정말로 자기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요. 아는데 어떤 목적을 위해서 어, 이 말을 하신 존재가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사람들을 모아서 로마에 반항하는 큰 군대를 일으키고 또 반란군을 일으키기 위해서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메시아 사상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 했거나, 아니면 자신의 많은 재물이나 명예를 얻기 위해서 사람들을 속였거나, 그런 일들은 세상에 허다하게 많잖아요. 지금도 수많은 사기꾼들이 가득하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 사기에 누가 당해. 근데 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만 명 중에 구천구백구십구 명인 바보같이 당해. 그런데 그 한 명이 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그런 거람. 그러나 예수님은 실제로 자신이 나는 하나님이라고 말하신 것을 통해 유익을 얻으신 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내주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논리적으로도 안 돼요. 주님이 뭔가를 취하고 얻은 일이 없는 거죠. 예수님이 자신을 그렇게 착각한 미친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자신의 유익과 목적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속인 사기꾼도 아니라면 마지막 한 가지 가능성은 진짜 그라는 사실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진리가 되죠. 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아멘. 이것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모든 사람을 왜 죄를 사할 수 있어? 라고 말했어요. 그렇게 말하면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미친 사람일 가능성이 크죠. 자기가 누군데 땅에서, 이 땅의 죄는 땅의, 땅의 영역에 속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내가 용서해 줄 수 있다고. 그리고 내가 말을 하면 그 사람의 죄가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그 말이 안 되는 주장이잖아요. 팔일오 사면이 남아있는데 잘 봐야 되잖아요. <laughs> 잘 사면해야 되잖아요. 인간도 어, 함부로 다른 사람의 죄를 줄이거나 사면할 수 없는 존재잖아요. 아무리 큰 권력자라도. 근데 예수님이 주장하는 거예요. 나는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할 권세가 있다. 그걸 너에게 알려주겠다. 그리고서 이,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님 뭐라 하십니까? 안진뱅이를 향해서 일어나 걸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가 일어나 걷는 것을 통해서 죄의 결과로 이 땅에 온 사망과 저주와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사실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미쳤거나 아니면 어, 사기꾼이거나 진짜이거나. 그런데 이 마가복음 이 장 십 절 이후에 주님이 이 말씀을 선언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는 것을 통해서 이게 진짜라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하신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아주 단순한 질문을 다시 여러분에게 던져요. 주님이 성경에 있는데 성경이 진짜 엄청나게 잘 짜여진 가짜 책이거나 아니면 이것은 진짜인 것입니다. 그러면 진짜라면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내가 예수님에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는 너무 중요한 사실이 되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사도 베드로의 고백이죠. 우리가 잘 아는 고백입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서 주라는 단어는 주인이라는 뜻이 아니라 선생님 또는 어, 당신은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한 가지 고백입니다. 어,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고백이에요. 근데 그리스도이시라는 고백이 어떤 의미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라는 고백입니다. 어, 이 그리스도는 구약에 있어서는 뭡니까? 메시아라는 단어가 신약에는 헬라어로 그리스도로 번역이 된 것이죠. 구약의 메시아는 신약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죠. 우리는 그냥 그리스도 그러면 예수님만 말하는데 실은 구약에는 그리스도가 세 부류의 사람이 존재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압니다. 기름 부어서 세워진 직임 세 부류가 있죠. 왕과 대제사장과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고만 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유대인들은 어, 예수님이 구약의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 같은 분인가? 라는 고백으로 받아들였을 거예요. 그런데 사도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는 그 그리스도라는 고백은 일반적인 그리스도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라고 말한 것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그리스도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종으로 오신 분이라는 사실, 예수님의 인성을 말하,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인간이신데 하나님의 종으로, 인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오신 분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다음에 그 예수님의 본래 본성이 무엇이냐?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본성이신데 그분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서 오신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죠. 살아계시다는 표현이 뭡니까? 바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인 것을 말한 것입니다. 살아계신이라는 표현은 모든 생명이 충만하신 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시다는 무슨 표현은 어제나 영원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존재하신다는 분이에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생명으로 충만하시고 그리고 영원히 존재하는 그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과 같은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믿어져야 하나님의 자녀예요. 얼마 전에 어느 이제 목사님이 전화가 와서 뭘 물어보려고 전화를 했대요. 그래서 어, 성경 가지고 좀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본인은 성도들하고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설명을 한대요.
그래서 어, 자녀가 부모를 부인한다고 해서 부모가 없는 게 아니고, 자녀가 부모를 부인한다고 부모가 부모가 아닌 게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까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뗄래야 뗄 수가 없다라고 설명을 한대요. 어떤 성경을 같이 얘기하다가. 그래서 제가 좀 기분이 나쁘게 들리겠지만 목사님 그거는 틀렸는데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 왜 틀렸냐요. 그래서 아니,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아니에요. 성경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그게 정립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거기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이 있잖아요. 누가 하나님의 자녀라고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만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게 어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이제 그분이 깜짝 놀랐어요. 아, 그러네요 그러더라고요. 하나님과 모든 인간의 관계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아니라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입니다. 근데 그 피조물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피조된 유일한 인격적인 존재인 것입니다. 근데 그 존재가 원래는 처음부터는 하나님과 자녀의 관계였죠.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그게 깨어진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깨어진 이후에는 그 후에 태어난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태어나는 게 아니에요. 마귀의 자녀로 태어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들에게 너희의 아비는 마귀니라. 심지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심지어 바리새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인데 너희의 아비는 마귀라 그랬어요. 그 예수님이 농담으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실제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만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자녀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만 그 자녀의 권리를 갖게 되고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 분들, 아, 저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떡할꼬? 아니에요. 자녀가 아니어서 어떡할꼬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 믿을 때 성경에 있는 모든 약속과 축복이 그때부터 해당 사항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아주 단순한 기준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고백이 이 고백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은 나에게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나에게 왕이시고 나를 위해 모든 죄를 사하신 대제사장이 되시고 나의 모든 인생의 주인이 되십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사실이 됩니다 라고 고백하는 고백. 그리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 안에 있을 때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이 책의 짧은 고백이잖아요. 잊어버리기도 어려운 고백이잖아요. <laughs> 근데 이 고백을 우리가 그냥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야, 베드로가 그런 고백도 했네, 그렇게 지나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매일 고백하시길 축복해요. 만약에 우리가 아침에 일어날 때 오늘 주님은 저의 주님입니다. 주님은 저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한다면 우리의 삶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주인이 있는 강아지하고 주인 없는 강아지 차이가 뭐겠어요? 어. 주인 없는 강아지는 정말 개 같은 삶을 삽니다. 그런데 주인이 있는 강아지는 개 팔자가 상팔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인이 있는 존재예요. 내가 내가 주인이 있는 존재죠. 전에 배웠던 어떤 성경 공부 거기에 이렇게 사람 그림을 그려놓고 옆에 그 상품 택을 딱 붙여놨어요. 이것은 나의 것, 하나님이 <laughs> 붙여놨대요. 그래서 이 택이 떨어지면 안 된다. <laughs> 내가 누구 건지가 명확해야 되고 내 소재가 명확해야 내 인생이 명확해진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셨어요. 주님의 죽으심과 대속의 은혜, 구원의 은혜는 모든 인류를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근데 살아있는 자들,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다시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거듭난 사람들이 이제는 어떻게 살게 하기 위해서 죽으셨다고요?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고 그래요. 근데 실은 진짜 중요한 말은 앞에 있는 말이에요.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여러분, 일 년 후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누구를 위해서 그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누구를 위해서 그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음, 여러분이 돈을 벌고 돈을 모으는 이유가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모으고 계십니까? 이 성경의 말은 실은 굉장히 단호합니다. 이 말 앞에 섰을 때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살거든요. 심지어는 바른 목적을 위해서도 열심히 살거든요. 잘 살고 바르게 살고 그리고 남들을 섬기는 삶을 살려고 살거든요. 그런데 이 말이 명확합니다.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해서 살게 하려고 주님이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죽으셨다. 이 말은 굉장히 우리에게 우리가 그 앞에 서, 서 봐야 될 말씀이에요. 나는 지금 이 말 표현에 의하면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사는가, 예수님이란 분을 위해서 사는가? 그러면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산다는 게 무슨 말인가? 내가 직장을 가는데 내가 이 직장을 예수님을 위해서 간다는 게 무슨 말인가? 내가 어떤 공부를 하는데 이 공부가 예수님을 위해서 한다는 공부가 무슨 말인가? 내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이 계획이 예수님을 위한 계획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 이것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답을 찾아야 돼요. 그것을 발견하는 사람은 우리의 삶의 태도가 바뀔 수밖에 없어요. 바뀔 수밖에 없고 바뀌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이 분명히 여러분과 또 저의 마음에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말씀하고 계세요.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어. 요즘 믿음의 양식에 우리가 하나님이 어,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통로가 우리의 심령을 통해 말씀하신다는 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영의 인도함을 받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여덟 권의 책을 드렸잖아요. 여덟 권의 책 중에 그 책들이 참 어, 이제 앞으로 여러분의 큰 도움이 어, 되실 겁니다. 첫 권에서도 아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믿음을 풀어놓는 법을 어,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그것을 미리 이제 우리 교역자들이 토요일마다 미리 읽고 어, 여러분이 앞으로 나눌 걸 이제 서로 나누고 또 어, 서로 이제 쉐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또 이제 믿음의 고백에 대해서 이제 읽고 와서 토론을 하기 위해서 오는 길에 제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제 폰이 고장이 난 거예요. 어제 밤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폰이 안 되는 거예요. 노력을 해도 안 되고 힘으로도 등으로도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해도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침에 오다가 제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사모님한테. 아, 이거 내가 이제 오 년째 쓰고 있는데 드디어 바꿀 때가 됐나 보다. 아, 얘가 이제 맛이 갔나 보다 하고 말을 한 거죠. 믿음의 고백을 한 게 아니라 얘를 제가 이제 이 폰을 죽이고 있는 거죠. 아, 너는 이제 다 됐다고. <laughs> 이렇게 하루 종일 안 되는 거예요. 하루 종일. 그런데 그, 그 책 일 권을 나누고서 제가 말하다가, 아, 내가 저기 회개했다고. 여기 분명히 어, 믿음의 고백을 하고 믿음의 선포를 하고 하는 것, 성경에 있는 말씀에 따라 내가 고백하는 것, 또 우리가 어, 어, 영의 영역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것을 가로막는 것은 우리의 자연적인 생각이라는 사실을 이제 나눴어요. 그래서 이제 그 모임 한 다음에 다시 또 이제 바꿔가지고 고백을 했어요. 폰을 보면서 나는 너를 이 년은 더 쓸 거야. <laughs> 네가 제정신을 되어야 돼. <laughs> 그리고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저녁 때까지 계속 안 되고, 그러니까 이 폰의 밑에 삼분의 일 단이 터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곤란하잖아요. 여러 가지를 하는데. 그러다가 이제 계속 선포를 해서, 그래서 옆으로 가로로 하니까 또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로로만 써야 되는 거야, 폰을 제가. 그것도 아주 불편하잖아요. 다시 또 이제 저는 삼분의 일은 제대로 돌아올지어다. <laughs> 오늘 아침에 정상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정상이 된 게 더 놀래가지고, 아, <laughs> 아니, 갑자기 정상이 됐지 얘가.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생각했어. 아, 고백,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는 이제 우리가 우리 교회는 계속 고백을 훈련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맨날 훈련하고 고백하게 만드는 저도 폰이 안 되니까, 아, 이 집 망가졌네라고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얘가 이제 바꿀 때가 됐나 보다라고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고백이 훈련이 되고 그게 내 삶의 실제가 되는 게 시간이 필요하구나. 그리고 더 많이 깨어 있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고백할 때 지극히 단순한 고백을 합니다. 근데 이것이 내 마음에 새겨져서 어, 정말 돌에 새겨져도, 새겨져도 천년 가잖아요. 음. 심령에 새겨지면 영원히 가는 겁니다. 우리 새겨지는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고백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가짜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시며 주님이십니다. 아멘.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가짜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시며 주님이십니다. 아멘. 고백합니다. 나는 믿음의 고백, 믿음의 기도, 믿음의 말을 통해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아멘. 한 번 더요. 나는 믿음의 고백, 믿음의 기도, 믿음의 말을 통해 예수님을 따라 삽니다. 아멘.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죄와 죽음과 사단을 이기셨으므로 나도 예수 안에서 이긴 자입니다. 아멘. 한 번 더요. 예수님이 죄와 죽음과 사단을 이기셨으므로 나도 예수 안에서 이긴 자입니다. 아멘. 예. 믿음의 고백, 믿음의 기도, 믿음의 말은 성경에 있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있는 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있는 가치관과 기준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쉬운 거라면 모든 사람이 믿음에 장성한 사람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게 쉬운 게 아니죠. 왜냐하면 이 믿음의 고백을 방해하는 것이 우리 주변에 엄청 많기 때문에, 믿음의 고백을 방해하는 것이 우리의 육체에도 많기 때문에, 믿음의 고백을 방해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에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큰 싸움인 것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은 이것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시밭에 떨어진 그 씨앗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처음엔 그것을 기쁨으로 받아서 자란다고 그랬어요. 근데 가시도 같이 자랐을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가시가 찔러서 기운을 다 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삶 가운데 주님을 믿고 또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여러분의 안에 마음이 있잖아요. 어떤 순간순간마다 그 은혜가 은혜가 쏟아지게 되고 마치 기운이 빠지는 것 같은 그런 가시들이 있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 근데 그것을 우리가 참된 믿음의 고백을 통해 돌파해야 됩니다. 그냥 가시를 피해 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laughs> 돌파해야 돼요. 우리가 강해지면 그 가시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압도할 수 없습니다. 또 믿음이 강한 자가 그것을 바꾸고 압도하는 것입니다. 함께 우리의 이름을 넣어서 고백하면서, 주님, 저는 정말 이런 존재이고 저는 이렇게 삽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제 안에 계십니다. 저를 떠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제 안에 계십니다. 제가 가장 약할 때라도 주님은 계시고 주님은 가장 강하신 분이십니다. 내가 가장 미련할 때라도 주님이 제 안에 계시고 주님은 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기도를 함께 드리십시다. 함께 이름 넣어서 고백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고웅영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가짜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시며 주님이십니다. 고웅영은 믿음의 고백, 믿음의 기도, 믿음의 말을 통해 예수님을 따라 삽니다. 예수님이 죄와 죽음과 사단을 이기셨으므로 나도 예수 안에서 이긴 자입니다. 아멘.